확진자가 일어나니까 친구들이 막 오기가 두려워하는 친구들 많을 거야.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온 친구들은 진짜 축복된 친구라고 생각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친구들에서. 야, 옆에 친구한테 얘기해봐. 넌 축복된 아이야.
넌 축복된 아이야.
그래요. 때리지 마요. 그래, 축복하고 때리는 거 그러지 마요. 목사님, 여러분이 볼 때마다 생각나는 게 있어. 이거예요. 짠. 안 났네요. 목사님은 사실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여러분을 볼 때마다 왜 올라갔지? 얘가 생각나요. 뭔 말이냐? 항상 여러분을 볼 때마다 새끼라고 생각해요. 여기 아니에요. 미안해요. 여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귀엽다고요. 여러분이 귀엽다고요. 여러분이 6학년이든 4학년이든 뭐 상관없이 5학년이든 여러분이 귀여워요. 예, 누굴 것 같아요?
북극곰.
북극곰 새끼예요. 진짜 귀엽죠? 강아지처럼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들은 볼 때마다 목사님 느끼지만 여러분들이 성숙해 가긴 하지만 귀여워요. 별로, 예. 자, 여러분 새끼예요. 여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만드시고 선하게 또 만드셨어. 그래서 첫째 날부터 몇째 날까지? 여섯째 날까지. 빛을 만드시고 하늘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바다와 땅을 만드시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늘에 나르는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그 다음에 여섯째 날에 뭘 만드셨어요? 동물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하루 예균아, 너도 만들었어 하나님이. 그래서 사람을 만들 때 특별했어요. 흙으로, 다른 거는 말씀으로 다 창조하시다가 사람을 만들 때만 흙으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먼저 몸을 비우셨어요. 그리고 뭐 했어요? 그 코에다가 뭘 불어넣었어? 생기라 그랬는데 생명을 불어넣었어. 그러니까 사람이 됐어. 특별히 하나님이 두 종류로 만드셨어요. 뭐로 뭐로 만들었어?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문이 안 닫힌 것 같아요. 확실히 좀 닫아주시면, 예. 저쪽으로 소리 들릴까봐. 이제 여러분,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만 만드셨어. 지난주에 여러분 성가치관 교육 그거 잘 들었죠?
네.
다른 성이 없다 그랬죠? 남자와 여자만 만드셨어요. 그리고는 이 세상에 이 남자와 여자로 만든 이 아담과 하와에게 멋진 명령을 내렸어요. 그 명령이 이거였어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정복하라.
땅에 충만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여러분 여기 봐요. 하나님이 그들의 복을 주면서 이 땅을 다스려. 이거는 정복하고 막 파괴하고 오염시키라는 뜻이 아니죠. 돌보고 관리하는 뜻이었어요. 얼마나 멋있어요. 사람에게만 유일하게 주신 명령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이 명령대로 이렇게 관리하고 돌봐야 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해요. 짠, 안 된다. 짠, 아, 그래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던 선악과를 먹어버렸어요. 목사님, 어떤 친구가 물었어요. 선악과를 왜 동산에 놔두신 거예요? 그것만 없으면 죄를 안 짓잖아요. 이런 친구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선악과를 에덴 동산에 놔두신 이유가 뭘까? 시험하려고 놔두셨을까? 아니에요. 봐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가 동산에 있는 모든 과실은 네 마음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악과는 먹으면 안 돼. 이 말은 니는 여기서 마음껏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어. 그 대신에 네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 넌 창조주가 아니야. 피조물이야. 만일 선악과가 없으면 아담과 하와는 교만해서 내가 창조주야 이렇게 되었을 거야. 하나님은 선악과를 통해서 언약을 맺고, 야, 넌 피조물이야. 넌 여기서 마음껏 자유를 누릴 수 있지만 피조물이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돼. 이걸 약속하기 위해서 그렇게 언약을 맺은 거예요. 선악과를 두신 거야. 그런데 뱀의 꼬임을 받아서 선악과를 어떻게 해요? 먹어버려요. 야, 하나님처럼 지혜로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처럼 될 것 같아서 먹지 말라는 거야. 먹어도 돼. 그리고는 사단의 말을 듣고는 먹어버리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아담도 먹어요. 그때부터 죄가 이 땅에 들어와고 죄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 태어났어요. 죄인으로 태어나지 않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어요. 오, 저 사람은 완벽해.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 죄인이야. 너도 죄인, 나도 죄인, 할아버지, 할머니도 죄인, 위에 올라가면 또 죄인, 죄인, 죄인. 제일 위에 올라가면 누가 나올까? 아담이 나와요. 아담의 후손인 우리 모두가 다 뭐라고요? 죄인이에요. 그래서 죄 때문에 뭐가 왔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대가로 사망, 죽음이 왔고 모두가 인류가 죽었어요. 근데 사람만 죽는 게 아니에요. 땅도 저주를 받았어요. 사람이 죄를 지었지만 사람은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에 사람이 죄를 지었지만 땅도 저주를 받아서 가시와 엉겅퀴를 냈어요. 옛날에 그게 없었던 거죠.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 거기서 안 끝났어. 죄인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이 만물을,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파괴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결정적인 게 이거예요. 이거 지구온난화. 여러분, 지구가 지금 뜨거워요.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듣죠? 지구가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야 생명체가 살아나는데 점점 더워지면 어떻게 될까? 생명체가 죽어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기후가 달라져요.
막 비가 엄청나게 많이 쏟아져. 폭염, 너무 더워. 그리고 폭우, 홍수, 산사태, 이게 다 뭐냐? 온난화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한 지역이 물로 완전히 그냥 난리가 난 거야. 차도 쓸모가 없게 된 거죠. 땅은 어떻게 될까? 땅은 점점 땅이 지구가 더워지면 땅은 어떻게 될까? 사막화가 돼요. 심어도 빨리 말라버려. 그 좋은 땅도 사막화가 돼. 지금 사막화가 점점 이루어지고 있대요. 뿐만 아니라 생명체들도 꽃도 나무도 자라지 못하겠죠. 북극에 남극에 얼음이 녹아요. 지금 하루에도 엄청나게 녹는데. 그래서 이 귀여운 북극곰 처음에 보여줬잖아요. 북극곰이 살 땅이 없어졌어요. 펭귄 살 땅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땅이 점점 더워지면 바다의 해수면이 올라가요. 바다가 점점 올라가, 높이가. 그럼 어떻게 될까? 섬들이 물에 잠기고 해수면이 점점 올라가면서 땅이 점점 잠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점점 잠식되는 땅들이, 섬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바다에 우리나라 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쓰레기를 얼마나 많이 버리느냐? 800만 톤. 여러분, 800만 톤이 얼마인지 모르죠? 800만 톤. 엄청난 쓰레기를 바다에 사람들이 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태평양 바다 한가운데 가면은 이게 쓰레기야. 바다야, 바다. 바다 한가운데 쓰레기 섬이야. 얼마나 크냐면 우리나라 남과 북한 합쳐가 한반도라 그러죠. 이 한반도보다 더 큰 쓰레기 섬이 태평양 중앙에 있어요. 그만큼 많아. 너무 쓰레기를 많이 버려가지고 바다가 오염이 엄청나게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사는 물고기들이 이 플라스틱과 오염된 쓰레기를 먹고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미안해요. 안 나오네. 요 그림 말고 고래를 잡았는데 고래 배를 갈라서 보니까 고래 뱃속에 플라스틱 종류의 쓰레기가 6kg가 나왔어요. 숫자로는 1000몇 개가 나왔어. 고래 뱃속에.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먹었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이제 새를 잡았는데 새 뱃속에 이게 있어요. 이거 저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잘 만드는 거 뭐지 그거? 이거 보니까 그 애들 친구들 막 이렇게 조립하는 거 뭐죠 그거? 레고. 레고 이거 껍데기 아니에요? 그거 저 뜯는 거? 누가 레고 버렸어요 바다에? 아. <laughs> 여러분, 쓰레기가 너무 많이 많아가지고 새들과 동물들과 바다의 물고기들이 이걸 먹고 병이 들어서 죽는 거예요. 이렇게 매일 죽어가는 이 생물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유기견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쁘다고 이제 그 뭐죠? 강아지를 샀잖아요. 그리고는 버린대요. 하루에 한 해에 1년 동안에 버려지는 유기견 숫자가 10만 명이래. 10만 마리래. 10만 마리. 이 2020년 작년에 한 해 버린 유기견이 10만 마리가 넘어요. 16만 마리라 그래. 여러분, 사람들이요 막 버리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이 유기견들이 하루에 한 370마리가 버려진대. 지금도 오늘 하루 동안에 사람들이 이 유기견을 길렀다가 병들었거나 장애를 입었거나 아니면 좀 이상하다 싶으면 또 이사를 갈 때 못 키울 수 없으니까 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강아지들이 매일 버려지는데 이 강아지들을 구조하는데 10분의 1밖에 구조를 못한대. 그 중에 10분의 1 중에서도 이제 안락사를 시키는 강아지들이 엄청나게 많대. 그리고 나머지 버려진 이 강아지는 어떻게 될까? 강아지들은 공격성이 있는데 사람에게 길러지기 때문에 사라지거든요. 그런데 버려진 강아지들은 자기들끼리 모여서 공격성이 살아난대. 오랫동안 놔두면. 그래서 사람을 물어서 얼마 전에 또 사람을 죽였어요. 50대 아주머니가 목에 물려가지고 유기견에게 죽어버렸어요. 이제는 막 공격, 우리 사람에게 도전하는 거죠. 이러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봐요. 바다가 파괴되죠? 땅도 오염됐죠? 온갖 짐승들이 다 지금 막 죽어가고 막 사나워지죠? 여러분, 이제 이 땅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점점 점점 이 땅은 병들고 오염되고 파괴될 거예요. 그럼 소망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파괴된 오염된 이 세상을 새롭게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기 바랍니다. 어떻게 새롭게 하실까요? 누가 하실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짠! 하나님이 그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을 이새의 줄기에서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이새가 누굴까?
다윗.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예요. 그러니까 이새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기를 내가 죄인을 구원하고 이 세상 만물을, 부패한 만물을 구원할, 새롭게 할, 완전하게 회복할 구원자 예수님을 다윗의 후손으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 그 약속대로 이사야서 11장 9절에 1절에 말해요. 이새의 줄기에서 내가 한 싹이 나겠다. 구원자가 나게 하겠다. 그리고 끝나잖아. 그분에게는 뭐가 임한다고? 여기 봐요. 주님의 영이 임한다. 주님의 영이 누구예요?
성령.
성령님이잖아요. 제3위 성령님이 그에게 오셔서 지혜, 총명, 모략, 권능, 지식, 주님 그분에게 임해서 그분이 그 성령의 능력으로 어떻게 다스린다고? 여기 봐요. 보이는 대로 재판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결하지 않고 어떻게 판결한다고?
공의로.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공의.
공의로 재판하고. 그러니까 억울하게 안 하겠다는 거야. 그리고 억눌린 사람들을 바르게 논지하겠다. 그러니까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억울하게 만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말에, 여기 보면은 그가 하는 말, 하나님 말씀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몽둥이가 되어서 제일 악한 자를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게 정의로 허리를 동이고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는다. 정의와 공의로 성실로 이 불의한 세상을 새롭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이 오셔가 이 일을 하세요. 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어? 이새의 줄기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어. 맞죠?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하셨어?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렸어. 그리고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 구원하는 복음을 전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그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죠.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천국에 가신 다음에 약속한 대로 뭘 보내주셨을까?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또 거기서 안 끝났어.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 그랬는데 그때 어떻게 될까? 그때는 완전하게 회복시키시겠대. 주님이 오실 때는 조금 회복시키셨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이 세상을 100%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그 말씀이 이사야서 11장 6절과 7절, 8절, 9절에 있어요. 찾아봐요. 981페이지. 자, 이사야서 11장 몇 절이라고요? 6절, 7절, 8절, 9절이에요. 여러분 성경 구약성경 981페이지. 빨리 찾아봐요. 빨리 찾아봐요. 자, 981페이지. 찾았어요? 981페이지. 이사야 11장 6절부터예요. 6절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세상을 완전하게 회복시키신다는 거야. 자, 981페이지 찾았어요? 자, 같이 읽읍시다. 자, 시작. 그때에 어린 양과 함께 살며
이리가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어린 사자와
송아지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 위에 거니며
암소와 곰이 그것들의 새끼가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함께 먹으며 함께 엎드리며 장난하며 손을 넣을 것이라.
여러분, 여기 봐봐요. 여기 봐봐요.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그때는 언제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지만 완전하게 구원하려고 다시 오시는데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리는 늑대잖아요. 늑대 종류잖아요. 이 늑대 종류가 약한 동물을 가만히 놔둬요? 아니에요. 바로 잡아먹어요. 근데 이게 봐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잘 먹고 잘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눈 자빠져 누워있다는 거야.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 살찐 짐승은 황소를 맡아요. 황소를. 그러니까 황소, 사자, 송아지 여러분 어울려요? 그런데 같이 함께 있대. 그러면서 뭐라 그래? 여기 봐요. 어린아이가 이끈대. 이 말은 어린아이가 골목대장이 돼가지고 송아지, 사자, 황소를 끌고 다닌대. 따라와! 그럼 따라오는 거야. 여러분 말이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암소, 암소 알죠? 곰, 서로 천적관계거든. 그런데 함께 먹어. 안 싸우고. 그리고는 새끼와 같이 또 어울려. 그리고 소가, 사자가 소처럼, 여러분 사자가 어디 이빨이 이래요. 사자는 맹수이기 때문에 육식 동물이기 때문에 이빨이 이래요. 이래 이리 커. 한번 물리면 어떻게 돼? 그만 즉사한단 말이야. 그런데 그 이빨로 소처럼 풀을 먹는다. 이 말은 이빨이 사라졌어. 그냥 목사님처럼 그냥 맹두루하게 이빨이 변해졌어. 말하자면 예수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사자의 이빨도 맹두리하게 만들어버렸어. 체질이 바뀌게 했어. 그래서 풀처럼 먹는다는 거야. 여기 봐요. 젖 먹는 아이는 피부가요 약해요. 그래서 손가락을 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해도 다치면 피가 흘러. 근데 독사의 구멍에 손을 넣어. 그럼 어떻게 될까? 독사는, 살모사는 독이 강해가지고 이 약한 피부가 있는, 약한 피부를 가진 아기를 물어버리면 아기는 그 자리에서 죽사해버려요. 어른은 그래도 조금 견디다가 그냥 죽잖아요. 아이는 그런 것도 없어. 그런데 이게 봐요. 구멍에 넣는데도 장단을 친대. 젖던 아이가 젖을 뗐어. 이제 조금 컸어. 그런 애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다네요. 이 말은 뱀에 독이 있단 말이에요, 없단 말이에요? 없어졌어. 왜? 예수님이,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독을 싹 빼버렸어. 이때가 언제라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오늘 11장 9절에 오늘 성경이 있죠. 같이 읽어봐요. 자, 유수야 같이 읽자. 11장 9절, 이사야 11장 9절이에요. 찾았어요? 이사야 11장 9절 시작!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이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봐요. 여기 봐요. 목사님 얘기가 좀 길긴 하지만 잘 봐봐요. 내 거룩한 산은 어디가? 이거 맞춰야 돼. 오늘 복습김 때 나올 수 있어. 내 거룩한 산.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어딜까? 천국을 말하는 거야. 과거에 구약시대에 성전이 있었잖아. 그러나 그것은 하늘의 모형이었어. 말하자면 내 거룩한 산, 완전히 거룩한 산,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즉 천국, 예수님이 완전히 다스리는 나라, 천국을 말해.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에는 어떤 곳에서도 뭐가 없다고? 해가 없어. 해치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사람 다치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
왜 그래요? 이유가 밑에 있어. 이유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를 다 덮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천국에는 뭐가 덮어 있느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천국에 덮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뭘까? 여기 지식은 이 이론이 아니야. 목사님, 이 그런 이론이 아니야. 체험적인 지식을 말해요. 그럼 어떤 지식이냐? 체험적인 지식 이거예요. 예수님의 완전한 구원하는 지식. 예수님의 구원이 이 천국에 충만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해가 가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은 죄인도 구원해요. 아무리 죄인이라도 예수님은 구원하고 새롭게 만들 수 있어. 뿐만 아니라 죄 때문에 병들고 오염된 이 세상도 완전하게 100% 새롭게 하실 수 있어요. 그 구원이 그 천국에 그 구원하심이 능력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이리와 양이 같이 먹고 표범과 어린 용사가 같이 눕고 자빠져 놀고 이렇게 일어난다는 거야. 여러분, 믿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믿는 친구라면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님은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죄로 인해 파괴되고 오염된 이 세상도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세요.
믿으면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은 지금도 구원해 주셨지만 완전히 구원하려고 다시 오시고 죄로 인해 병들어버린 이 땅을 완전하게 100% 회복하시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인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돼? 이 세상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돌봐줘야 돼요. 그런 친구만 아멘. 영상을 하나 볼게요. 유기견을 이제 이렇게 관리하는, 돌보는 유기견 보호소가 있어요. 그 이야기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봉사활동 중에 입양 갈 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 뿌듯하고.
유기견 입양 홍보를 강변에서 했었는데 그때 생각보다 많은 시민들이 관심 많이 가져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입양이 두 마리가 됐었거든요. 그게 좀 많이 기분이 좋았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보통 강아지 하면은 활발하고 발랄하고 건강하고 뛰어다니는 이미지를 생각했었는데 여기 오는 강아지들은 사람 손을 피할 정도로 그렇게 제가 다정하게 이름 불러줘도 쓰다듬어 주고 싶어도 이제 그마저도 그 아이들한테 상처가 되니까 그런 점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올 때마다.
봉사활동하면서 아주 기억에 남는 건 많죠. 입양 보낼 때가 가족 품으로 갈 때가 최고 기억에 많이 남고, 얼마 전에 제 이제 산속에서 3년 가까이 생활하는데 사람한테 오지 않아요. 학대를 당해가지고 이게 눈 안구도 이렇게 터졌고 발도 절단된 상태에서 이제 저희들이 힘들게 구조해가지고 지금 현재 저희 쉼터에 있는데 그런 애들 구조할 때가 저희들은 참 보람도 느끼고 또 치료해주면서 건강해지는 모습 보면은 많이 또 잘했다 생각도 많이 듭니다. 저희 팀에서 조그맣게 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현재 저희 쉼터에서 애들이 한 20마리 정도 보호하고 있고 다 걔들은 이제 뭐 학대 당했다든지 다친 애들, 치료가 시급한 애들, 장애를 가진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 저희들이 보호하고 있습니다.
질병이 있거나 다쳐서 보호소에 들어오는 유기견들은 사실상 입양이 힘들어서 안락사 우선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봉사팀 리본은 이런 동물들을 구조해 리본 쉼터에서 돌보고 있는데요. 현재 들어오는 후원금으로는 쉼터 운영도 힘들어서 수시로 들어가는 병원비는 회원들의 사비로 충당되고 수술비는 시민들에게 후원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지금 보호소에서 태어났거든요. 근데 한 번도 이제 사랑도 받지 못하고 계속 철장 안에 있었어요. 너무 순하거든요. 이게 진주 시민 사람들도 여기 와봐서 이제 펫샵 같은 데서 사지 말고 보호소에 진짜 순하고 이쁜 애들 많으니까 좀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애는 지금 뭐 태어난 지 이제 뭐 한 3주 정도밖에 안 된 친구인데 보호소에 가지고 쌍둥이견이 출산한 친구인데 이 보호소 오면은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애들 억수로 많아요.
2주밖에 안 됐어.
많이 와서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리본팀은 지난해 진주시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초정공원 일대에서 유기견 산책 및 입양 홍보 행사를 개최하고 SNS를 통해서도 유기견들의 입양률을 높이기 위해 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진주시에서도 보호소의 유기동물 수용 기준을 기존 40마리에서 110마리로 늘려 안락사를 최소화하는 방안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리본팀과 다른 봉사자들이 입양 홍보에 엄청 도움을 주시고 있고요. 그분들과 힘을 합쳐가지고 올해는 40% 이상 입양률을 달성할 겁니다.
이제 버려진 친구들이 많으니까 굳이 사지 않으셔도 가족들은 얼마든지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네, 가족들이 돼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네, 그래요. <laughs> 빨리 다들 좋은 가정에 입양돼가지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이제 올 때마다 새로운 강아지들이 있을 때 가장 많이 슬프거든요. <laughs> 더 이상 저 센터에 <laughs> 새로운 강아지들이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키우던 강아지가 그래도 이제 버리지는 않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팀장님이 하시는 말씀이신데 뭐 저희가 이렇게 하는 게 세상을 바꿀 수는 없어도 한 아이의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그 말씀을 항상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 애들도 여기 말고 바깥 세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나가시는 좀 기회가 오도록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laughs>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사지 말고 꼭 입양하시고 예쁜 애들 많으니까 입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잘 봤어요? 네. 버려지는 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사람들이 버리는 거야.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예수님이 죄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오시면 완전히 구원받을 거야. 그리고 죄로 인해 파괴된 이 땅, 오염된 이 땅을 예수님이 오시면 완전히 회복해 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의 제자인 여러분이 이 세상을 건강하게 그렇지구만. 아멘. 좋아요. 눈 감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 고마워요. 죄로 인해서 죽었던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려 죽어주시고, 그리고 죄 때문에 오염된 이 세상을 다시 회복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시는 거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은 오염된 곳이 너무 많아요. 병들고 파괴된 곳도 많아요. 하나님, 나도 예수님의 도구가 되어서 다른 이 세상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여러분이 기도해요. 직접 여러분이 기도해봐요. 집에서나 가정에서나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지 않고 오염시키지 않고 깨끗하게 하고 살리고 세워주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기도해야 돼. 여러분도 막 버리는 사람, 파괴하는 사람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